건강 힐링은 모든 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최대한 정확하고 알뜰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혈압관리가 중요한 고혈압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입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고혈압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금치와 같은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는 칼륨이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몸에서 나트륨의 양을 조절하는 중요한 미네랄로 나트륨이 적으면 혈압이 낮아집니다. 또한 섬유질이 많아 소화를 돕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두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리는 맛있고 영양가가 높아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통곡물입니다. 귀리나 키노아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통곡물은 소화가 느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바나나는 쉽게 구할 수 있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생선입니다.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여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활용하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무지방 또는 저지방 요거트는 칼슘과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요거트에 포함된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여덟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는 간식으로 섭취하기 좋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아홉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토마토를 먹거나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고혈압에 나쁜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소금입니다. 소금은 혈압을 상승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소금은 나트륨이 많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 섭취를 줄이고 가공식품의 나트륨 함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 혈압을 높입니다. 가공육에는 방부제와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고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패스트푸드입니다. 버거, 감자튀김, 피자 같은 패스트푸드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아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패스트푸드는 칼로리가 높고 영양가가 낮아 체중 증가와 혈압 관리를 어렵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너겟, 튀긴 생선 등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 해롭고 혈압을 높입니다. 튀긴 음식은 칼로리가 높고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입니다. 소다, 에너지 드링크, 달콤한 주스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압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료는 칼로리가 높고 영양가가 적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심장 건강을 해칩니다. 알코올은 체중 증가와 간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음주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과자와 스낵류입니다. 감자칩, 과자, 사탕 등은 나트륨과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아 혈압을 높입니다. 이러한 스낵류는 영양가가 낮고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세요. 여덟 번째는 고지방 유제품입니다. 전지우유, 크림, 고지방 치즈 등은 포화지방이 많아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입니다. 저지방 또는 무지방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라면, 즉석밥 등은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아 혈압을 높입니다. 인스턴트 식품은 편리하지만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가급적 신선한 식품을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는 달콤한 디저트입니다. 케이크, 쿠키, 아이스크림 등은 설탕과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아 혈압을 높입니다. 건강한 대체 디저트를 찾아보세요. 이처럼 고혈압 환자들에게 좋은 음식들은 혈압을 낮추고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여 혈압을 잘 관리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